오늘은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1편은 시편 1편이나 시편 23편 말씀처럼 매우 유명한 시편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시편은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읽고 기도를 드리는 시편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데이비드 리빙스턴이 27살의 나이에 복음의 불모지 아프리카 땅으로 선교를 떠나는 날 그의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 시편 121편을 함께 읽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선교 길을 떠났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표제를 보면 거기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는 누가 기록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갈 때마다 이 시편을 부르면서 올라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 그 예루살렘 성전이 말이죠. 해발 754m 높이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754m, 다소 높은 지역에 자리 잡고 있죠. 여리고는 근데 그 여리고라는 그 도시가 있는데 여리고는 해발 마이너스 258m에 있습니다. 해수면보다도 마이너스 258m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면 높이로는 1000m 이상, 그리고 길이로는 18마일 정도를 산등성이를 타고 계곡을 지나서 막 이렇게 올라가야 합니다. 그 올라가는 길에 황량한 광야가 펼쳐져 있고 또 크고 작은 그 언덕들과 많은 산들이 있는데 그곳에 강도들이 숨어 있다가 지나가는 행인들을 습격해서 물건들을 빼앗고 또 사람들을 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던 사람들은 쉴 때마다 조를 짜가지고서는 보초를 섰습니다. 그런데 오늘을 사는 우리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죠. 환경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온갖 위험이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사건, 사고, 질병, 그리고 다양한 문제들이 우리의 삶 여기저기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긴장도 하고 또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걱정을 많이 하죠. 이럴 때 사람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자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든든하게 지켜줄 존재, 나를 정말 완전하게 도와줄 존재를 찾는 것일 겁니다. 이런 배경에서 오늘 본문의 시인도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산은 옛적부터 사람들한테 어떤 이미지를 가져다 주었습니까? 불변하고 장엄하고 영원하다는 그런 이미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산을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든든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산에다가 성을 짓고 산을 의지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본문의 산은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들의 대명사라고 여겨집니다. 그 산은 오늘날 개념으로 하자면 때로는 사람들이 정말 의지하는 재물일 수도 있고, 때로는 권력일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정말 의지하는 어떤 특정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이나 권력은 일시적으로 그리고 단편적으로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겠지만 우리의 완전한 보호자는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또 부모, 형제, 친구 등등 함께 살아가는 우리 주위 사람들이 우리에게 적지 않은 힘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사실 우리 인간은 약하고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마음은 굴뚝 같지만 온전한 도움이 되지 못할 때가 적잖이 있습니다. 즉 이 세상 그 어느 것도 그 어느 누구도 우리의 완전한 보호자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누가 우리의 완전한 보호자가 되어 우리를 도와줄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완전한 보호자가 되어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시편 기자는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설명들 가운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잘 드러내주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우리가 성경 첫 구절을 보더라도 어떤 말씀이 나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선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늘 하는 신앙 고백도 어떻게 시작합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렇게 시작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말씀으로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세요. 근데 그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이십니다. 다른 말로는 야훼라고 하죠.
여호와라는 말의 뜻이 뭐예요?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누군가에 의해서 또는 무엇인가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마이크, 강대상, 여러분 앉아있는 의자, 그리고 여러분 자신과 저 모두가, 모든 것은 전부 다 누군가에 의해서 그리고 무엇인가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분이 아니라 영원전부터, 우리가 그 영원이라는 개념은 우리 사람에게는 없죠. 그냥 막연할 뿐인데 그 영원전부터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해 오신 자존자이십니다. 영원전부터 자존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원한 작정 가운데 천지 만물 모든 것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만드시고 또 저와 여러분도 만드시고 또 지금도 다스리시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창조주 하나님의 허락 없이 진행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조차도 땅에 떨어지는 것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안 돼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완전한 보호자가 되실 수 있는 것이고 또 우리의 완전한 도움이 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편 121편 1절과 그 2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1인칭 시점으로 되어 있어요. 나로 되어 있고 3절로부터 8절까지는 2인칭 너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로 보면 이 시편 121편은 산에 오르는 순례자들이, 성전인 산에 오르는 순례자들이 한쪽에서 1절과 2절을 부르면 다른 한쪽에서 3절로부터 8절까지를 교대로 노래하면서 예루살렘 시온산 성전으로 올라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이 3절에서 8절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말씀이 자꾸 나오죠. 몇 번 나옵니까? 세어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6번 나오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까? 3절에 보니까 실족하지 않게 지켜주신다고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실족하다는 말은 뭐예요? 팔을 헛디뎌 가지고 넘어지는 것을 의미하겠죠.
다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젊었을 때는 말이죠, 이 근육이 좀 많이 있어서 넘어지더라도 그냥 잘 이렇게 큰 상처 입지 않고 그렇게 넘어지고 또 금방 일어나곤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제 신체 반응 속도도 늦어지고 또 근육도 점점 사라지고 해서 실축해서 넘어지면 아주 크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어르신들께서는 계단을 오르내리실 때 각별히 조심하셔야 되고 또 가능하다면 누가 옆에서 꼭 붙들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순례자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오르고 있는 그 길도 사실은 계단에 오르는 것 그 이상으로 위험한 길입니다. 그 오르는 길에는 옆에 계곡도 있고 크고 작은 바위도 있고 내리막, 오르막, 경사진 곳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실축해서 넘어지면 아주 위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실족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아장아장 걷는 어린아이 뒤에 부모가 아주 가까이 붙어 있으면서 아이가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손을 막 거의 대고 <laughs> 이렇게 지켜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말이죠, 내가 실족하지 않도록 그렇게 나를 뒤에서 이렇게 지켜주십니다. 이것을 시편 37편 23절 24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막 넘어지는 경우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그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완전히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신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엎드러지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죠. 또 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낮에 잠깐 졸 때가 있습니다. 아이를 보다가도 잠깐 졸 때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는 사람이니까 밤에는 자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낮에도 밤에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낮이건 밤이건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항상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눈 깜빡하는 순간에 많은 사건과 사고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아차하는 순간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목요일에 뉴욕 공항에 갔다 오는 육버스를 타고 쭉 올라오는데 <laughs> 애를 태우고 올라오는데 큰 차가 깜빡이도 없고 그냥 제 차선으로 오는 거예요. 아마 블라인드 스팟이어서 저를 못 본 것 같아요. 제 차를 못 본 것 같아요. 뭐 거의 달려고 그랬어요. 그것도 꽝 부딪히면 뭐 저는 차가 조그마니까 부딪히면 이제 저는 뭐 옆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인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마음으로는 그 차가 갑자기 핸들을 틀었는데 뭐 사람들은 아, 그 사람이 그 틀었겠지라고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강한 힘이 이렇게 밀어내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고 믿어요. 이런 경험은 여러분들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우리 가이 집사님도 예전에 간증을 하기를 차를 타고 가는데 평소에 가는 게 말고 다른 차선으로 가셨대요. 근데 이쪽으로 가는데 다른 차로 갔는데 그 자리에 사슴이 있어가지고 그때 그 순간에 피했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도 했어요. 독일에서는 뭐 비행기 그 행글라이더인가 이렇게 하다가 행글라이더 옆에 떨어졌는데 본인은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렇게 안전하게 있을 수 있다고 이런 간증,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간증이 다들 있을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까. 네? 하나님께서는 낮에도 밤에도 졸지도 않고 항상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것을 그냥 우리는 살면서 종종 경험을 하는데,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주시죠? 본문 5절과 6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해요. 낮에 해, 밤의 달. 여러분, 그 팔레스타인 지역은 일교차가 아주 심합니다. 낮에는 열사의 햇볕이 괴롭히고 밤에는 차가운 달빛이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낮에는 강렬한 햇빛에 사람들은 고통스러워하고 밤에 그 음산한 달빛에 사람들은 한기를 느끼며 우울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낮에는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상하지 않도록 해주시겠다. 밤의 달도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1년 365일, 1년이 되면 1년 366일, 언제든지 우리 인생 가운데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한시도 빼놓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걸 믿는 게 정말 믿음이죠. 오늘 본문 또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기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이 말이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말이죠. 우리가 아무런 어려움도 겪지 않고 아주 편하게 탄탄대로만을 가게 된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아무런 어려움 안 겪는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산에 오르는데 어떻게 평지만 계속 되겠습니까? 산에 오르는데 오르고 내리막이 있는 거예요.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런 뜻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달하게 해주신다, 그런 뜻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육체가 안전해도 마음이 불안하고 흔들리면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서 잘못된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영혼까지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영혼의 병, 마음의 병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전에 어느 글에서 보았는데 요즘 젊은이들 가운데 은둔형 외톨이가 많다고 합니다. 사람들과 접촉하기를 싫어하고 좀 불안해하면서 밖에 나가지도 않고 방에만 콕 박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제 어떤 사람들은 방콕족이다, 이렇게 방에 콕 박혀 있으니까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물질 문명은 고도로 발달되고 더 모든 것이 풍요로워지는데 사람의 그 영혼이 빈약해지는 현상이 오늘날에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하면 치유가 될 수 있을까요? 혹자는 약을 복용하고 애완동물과 놀거나 영화 감상, 연극 감상, 음악 감상을 권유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하죠. 그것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가장 좋은 방법은 인간의 영혼을 만드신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현실의 삶에서 내가 정말 느끼기 시작할 때 비로소 그 영혼이 평안함을 얻게 되고 담대해지고 그 영혼이 치유가 되는 것이죠. 시편 73편 26절은 말씀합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내 육체도 마음도 쇠잔하지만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또 시편 42편 5절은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까지도 지켜주십니다.
아멘.
또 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람은 얼마 동안은 나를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은 애들이 어느 정도 클 때까지, 보통은 이제 결혼할 때까지 이렇게 책임지고 지켜주려고 하죠. 그러나 사람은 그렇게 못할 때도 많고, 또 사람은 영원히 지켜줄 수는 없어요. 영원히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출입, 우리가 아침에 일터에 나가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포함해서 출입, 우리가 태어나서 인생을 출발한 때부터 그리고 우리가 숨을 거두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입, 출입 모든 것을 우리를 항상 지켜주십니다.
아멘.
아마도 이 세상 사람 가운데 가장 보호를 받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한 나라의 대통령일 겁니다. 대통령이 어디를 간다 그러면 몇 주 전부터 난리가 나죠. 사전답사를 하고 심지어는 맨홀 뚜껑까지 다 열어보면서 철저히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수십 명이 에워싸고 일단 유사시에는 경호원들이 몸을 던져서 총탄을 대신 맞으면서까지 대통령을 경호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국가 원수들이 암살되거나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뭘 말해주고 있습니까? 인간의 보호에는 허점이 있다는 것이고 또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된 우리를 한 나라의 대통령보다도 더 귀히 여기시고 더 철저히 보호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더 철저히 우리를 보호해 주세요.
아멘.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노래를 하는 거죠. 시편 4편 8절에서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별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니니까 그러한 일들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그런 일들을 겪을 때 낙심이 되고 또 힘이 빠지곤 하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때도 나와 함께 하시고 그때에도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데 우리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호해 주시니까 막 우리는 막 살아도 됩니까? 그렇진 않죠. 우리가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하심을 받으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두 가지로 정리하자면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차가 다니는 차선과 같습니다. 운전하는 사람이 이 차선을 지키지 않으면 좌충우돌 하다가 큰 사고가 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 여기를 꼭 그 말씀을 지켜야 돼요. 그 말씀 무시하고 제멋대로 막 살면요, 이제 사고가 크게 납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도 힘들게 되고 가족도 힘들게 되고 모두가 힘이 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말씀대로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적극적으로 구해야 합니다. 시편 34편 6절은 말씀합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짖으면 말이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어떻게 보면 광야와 같습니다. 위험이 우리 주위에 언제나 언제나 상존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낮의 해와 밤의 달로부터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의 출입을 영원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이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이른 아침부터 밤자리에 누울 때까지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서 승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시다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서 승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멘.
모쪼록 힘들고 어려운 이때이지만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보호를 날마다 받으며 평강 가운데 지내시고 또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아직까지 참 보호자를 찾지 못해서, 나를 완전히 도와주실 수 있는 그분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 또한 하나님 때문에 평안의 축복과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그 놀라운 축복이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주변에 크게 나타나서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는 놀라운 역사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